네, 저는 그 상우가 이제 회식 자리에서 되게 싸우고 있는데 재영이가 구해주는데 그 와중에 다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상처에 밴드를 붙여주는 씬을 제일 좋아하는데 사실 이제 그때부터 상우라는 친구의 감정 변화가 시작되는 네, 치료해주면서 근데 사실 이 표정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
아, 그 상처를 붙여주는. 아.
그래서 조금 많은 고민을 한 씬이었던 것 같아요.
아.
뭐야, 째까는.
가자.
뭘 봐요?
모자 안 쓴 게 훨씬 나은데 왜 맨날 가리고 다니냐?
남이 뭘 쓰든 신경 끄고. 아, 연락했으면 빨리 가요.
아, 밖에 추워. 요즘 일교차가 얼마나 큰데.
오. 와.
와.
아니,
저 눈빛 둘이 와. 와.
아니, 난 눈빛을 떠나서 그냥 밴드를 이렇게 붙여준 게 끝이었어.
아, 이렇게 이렇게.
이게 밴드를. 저거는 누구 아이디어야?
그건 지문에 있을까?
사실 이게 밴드를 붙인다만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붙이면 너무 이상하니까.
이야. 그지 너무 딱딱 이렇게 붙이는 게 너무 딱딱하지.
우와, 이거는.
근데 그 클로즈업에 딱 이게
와, 소름 돋았어.
근데 그 감정 표현 연기가 쉽지가 않잖아.
쉽지가 않아.
사실 저 장면을 보고 감독님도 되게 감탄하셨다고 들었어요.
그러니까 내가 이미 수준이 감독까지 된 거라니까?